곰팡이를 제거하는 가장 큰 기술은
네, 뭐예요?
잘못 사용하시면 죽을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자재가 하나 있는데
뭐예요?
아니, 뭐, 지금 하, 하고도 있어요? 그게 직방이에요, 진짜.
지금도 있어.
아, 진짜.
곰팡이 제거.
곰팡이?
곰팡이.
곰팡이 좀 바닥에서 올라오는 습 때문에 생긴 이 곰팡이들을 죽이는데 이 방수막을 씌워주는 거랑 뭐 비슷한 거예요?
음.
우선은 곰팡이 독하다고 이렇게 도배하시는 분들, 도배사님들 쓰는 이유는 워낙 이 본드기가 강하니까 곰팡이균을 죽인다라고 그래서 이걸 쓰는데, 접착력을 높이기 위해서 원래 나온 본드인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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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본드이다 보니까 굽고 나면 잘 이 위로 한번 코팅을 입혀주니까 잘 안 치고 나오는 부분들도 있고, 그리고 도배가 잘 붙고, 그러니까 이게 바인더, 일반 우리가 뭘 페인트를 칠한다고 하면 프라이머나 예, 바인더 같은 경우 이런 같은 거 쓰는데, 그런 용도로 쓰이다가 지금 이제 곰팡이가 나오는 부분에 이것들을 많이 써요.
음, 음, 음. 그죠, 프라이머 같은 거. 음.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것도 일이고 비용이다 보니까 하시는 분, 해주시는 분들도 있고 안 해주시는 분들도 있고.
응.
도배사들한테만 전해져 내려오는 곰팡이 제거제라고 합니다.
오. 아, 그러니까 이게 진짜 곰, 곰팡이 제거제 해가지고 나온 본드가 아니라 정말 그냥 본드를 바르시는 거예요?
네, 본드인데 이 본드가 정말 세대요.
효과가 좋아요.
어, 이게 막 이렇게 냄새도 세고 효과도 세고 화학적인 반응도 센 거라서 얘가 딱 곰팡이하고 붙어버리면 곰팡이가 더 자라지 못한대.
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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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오.
습기도 뭐, 뭐 수분도 공기도 안 들어가니까 못 자란대요.
응, 응.
아니, 저 작업할 때 저 그때 우리, 어, 머리가 띵하더라고요. 본드 냄새가 굉장히 심하게 나가지고.
음.
어, 본드 냄새가.
우와.
음,
음,
이것도 도배지가 잘 붙으라고 그 좀 성의 있게 해주는 시공사들이 밑에다 이제 본드를 좀 칠해놓는 거거든요.
음, 음,
음,
음,
근데 이게 좀 일일이 또 다른 수작업이니까 잘 안 하는 경향들이 있는데 이분이 이제 좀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 정직하잖아요.
음, 음,
어, 그래서 정직하게 시공을 하면서 어, 물어봤더니 그분들이 하는 말씀 이거는 곰팡이 제거제다라고 이제 선배들한테 들었대요.
음, 음, 음.
음,
오. 제가 지금 집은 전혀 그렇지 않지만 옛날에 살았던 집이 곰팡이가
네.
어, 어,
몰랐어요. 곰팡이 올라서 미쳐버리겠는 거예요, 진짜.
그쵸.
음,
냄새도 심하고.
시, 어, 시중에 막 파는 막 그 곰팡이 없애는 그거 해봤자 좀 싸구려 써서 그런가 잘 안 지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긋지긋해요, 곰팡이한테.
음, 어,
지나간 일에 새로운 눈물을 낭비하지 말자.
곰팡이를 제거하는 가장 큰 기술은
네, 뭐예요?
잘못 사용하시면 죽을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아이고, 무서워라.
뭔데요?
어, 나 구 년 전이었습니다. 제가 부동산 투자를 해서 시공도 하고 있을 때였는데, 그 와중에 또 알라리 지금 제가 이제 낙해 투자하듯이 낙해를 투자하는 것처럼 경매로 낙찰받은 집이 있었는데,
네, 네. 음,
음,
네.
그 집에 화장실에 곰팡이가 너무 많은 거야.
음,
음,
어, 그래서 너무 보기 싫은 거예요.
음, 음,
그 작게 작게 지금 매지 사이에, 타일 사이에 하얗게 낀 매지 사이에 있으니까 싫고, 또 그 곰팡이가 또 어디냐면
네.
음.
그 저기 세면대나 뭐 그 욕조에 실리콘 쳐놓잖아요.
아,
그 너무 싫어.
음, 음.
그래가지고 제거하러 들어갔죠. 자재가 하나 있는데
뭐예요?
아니, 뭐, 지금 하, 하고도 있어요? 그게 직방이에요, 진짜.
지금도 있어.
아, 진짜.
유한락스예요. <laughs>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락스, 락스 대부분 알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유한락스가 최고입니다.
어.
유한락스가 곰팡이를 다시
아, 연락.
어?
생기지 않게 하는 데는 최고의 효과를
아, 진짜요?
음,
내요.
어.
왜 제가 죽을 뻔했냐면, 창문을 닫고 문을
밀폐된 공간에서.
네, 네.
닫고 어, 밀폐된 공간에서 너무 일에 집중한 나머지 나중에 막 해소기침 이상이 나오더라고.
어.
그렇죠.
너무 가슴이 아파가지고 너무 심각, 진짜 심각하게 아프대요.
응, 응. 아니, 왜 문을 안 여셨대요?
그래가지고 바로 아, 생각을 못했지. 유한락스가 곰팡이 삭, 삭이듯이
네.
응.
폐가 다 삭는데.
아, 그 성분이 그런 성분이 있어서.
어, 그 폐가 하얗게 됐더라고.
음,
락스 때문에. 그래가지고 죽을 뻔했어요, 저 그때. 그래서 좀 조심해야 됩니다.
음. 아니, 근데 저렇게 본드를 열심히 발랐는데, 저 조금 끈적끈적하고 색깔도 좀 두껍게 발라가지고 파란색인데 저거 닦아내거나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어, 안 그래도 돼요. 지금 저쪽 맞은편에 보이는 벽면에는 이미 발랐잖아요.
네. 어?
하얀색이 투명해지지 않았어요?
투명, 투명해졌네요, 벌써?
어.
네. 그러네요.
음.
저 위에 이제 도배를 시공하면 된다. 어, 더 잘 붙게 된다.
아, 굳이 닦아낼 필요 없이 그 위에 이렇게 벽지에 탁 붙이면 된다는 거죠.
이런 뜻인 거죠. 음, 그죠. 다 붙이면 됩니다.
야, 곰팡이 제거도 되고 벽지도 잘 붙고 일석이조네요.
일석이조네요.
음.
네.
음.
예, 반장님 지금 어떤 작업 그 하고 계시는 겁니까?
아, 지하에 곰팡이가 지금 나와 있었는데, 그, 아크젤하고 본드를 칠했는데도 계속 배어나와갖고, 이게 초배지로 해갖고, 이 코팅하면 지금 종이에요. 얇은 종이.
예, 초배지.
초배지. 예, 이걸 갖다가 한 번 더 칠해.
바르는 건데 곰팡이가 훨씬 덜 나오죠? 코팅이 한번 된 종이에요. 쉽게 해서.
아, 코팅이 된 거예요? 그 비닐, 비닐 같은 거네, 비닐.
네. 그렇죠. 얇은.
아,
그래야지, 얇아야지 층이 안 지니까 도배를 해놔도.
그쵸.
안 그러면 여기 치-, 두꺼우면 여기, 여기가 이제 도배 층이 지니까 그래서 초배지라고 그래요.
아, 아, 네.
이게 옛날에 다 쓰던 건데 지금은 요새 잘 안 쓰거든요.
네.
네. 한쪽은 거칠거칠하고 한쪽은, 한쪽은 매끈하죠?
어, 네, 만져보세요.
네, 그, 네, 그 코팅이 돼 있는 거예요.
아, 그러네.
음.
네.
바깥쪽에 코팅이 되어 있네.
네.
만져보세요.
어, 되게 얇아요.
음.
그래야지 도배를 해도 이게 층화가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때 만약에 이제 이게 조금 그 유한락스로 좀 죽였으면 좀 괜찮았을까요?
그거는 일시적인 거지, 이 세면에 배 있잖아요.
해봐야죠. 오히려 지금 발견된 게 더 좋은 거네요.
네, 한번 코팅을 입힌 거니까.
그러네요. 어.
네.
유한락스로 겉에만 죽여봐야,
어, 겉에만 청소하는
네.
어, 아, 속, 이보드를 쓰면은 이렇게 좀 너무 두꺼워지네.
거지 속까지는 안 죽으니까. 벽은 좀 두꺼워져도 완벽한 건 이보드가 맞는 거죠.
제일 완벽해요?
네. 근데 이제 항상 이제 가격 대비해야 되니까, 네, 그걸 무시하지 못하니까
어, 단가도 생각을 해야 되니까. 아,
거의 배로 떠버리죠.
그치, 그치.
네, 단가가.
그러니까 가격이 배로
네.
이 보드가 뭐, 뭡니까?
똥똥 두드려보세요. 여기 보시면 퉁 있잖아요.
음,
여기 벽 두드려보세요. 다른 거. 다르죠? 소리가 다르시죠?
다르네요.
어, 안에가 이게, 예, 이게 플라스틱으로 이게 얇은 게 두 개 돼 있고, 안에 살, 엠보싱처럼 공기층이 있어요.
요게 이보드. 네.
가격은 그건 단열재인데, 예, 이제 곰팡이가 이제 플라스틱 겉에가 플라스틱이 있어갖고 곰팡이가 못 나와요.
단열이죠? 아, 예, 예. 음.
와, 고생하셨네요, 진짜.
아, 힘들었어요.
아, 네. 아, 그만큼
음.
어.
보람도 많았습니다.
진짜 영상 보는데 제가 뭔가 사드리고 싶은 그런, 어, 이거 어떻게 곰팡이 하나 더 어떻게, 어, 이거 어떻게 했어.
많이 배웠고. 어우, <laughs>
음.
어, 승질 났어.
<laughs>
어, 다 때리고 때려보셨어.
때려보시.
어.
아, 그냥 또 맛있, 맛있는 거 함께 또 회식을 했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음,
어, 그러면은 뭐, 음,
예, 하루의 피로를 풀었죠.
음, 음.
좋네요. 했나봐요.
아,
아, 네.
어.
네, 그렇죠.
아니, 정말, 정말 땀 흘리시면서, 와, 진짜, 와, 이걸 성공했네요?
음.
막 이렇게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음, 철거를 해냈어요, 저희가.
어,
어, 철거를 했어,
철거를. 어,
해냈어요, 저희가.
했어.
음,
어쨌든 완벽한 셀프는 아니지만,
네.
음.
뭐 샤시 뭐 전문가의 도움도 받았지만, 반 셀프리어 철거를 이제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네.
네.
어, 성공을 했는데, 가장 중요한 거, 가장 궁금한 거, 이렇게 해서 얼마를 절약한 거예요?
음.
어?
아, 그러니까요.
이게 뭐, 이게,
한번 볼까요? 사실은 이제, 어, 그, 완전한 철거를 했다고 보셔도 되죠?
어, 음,
왜냐면 그, 창틀은 본인들이 해준다고 했으니까, 나머지 우리가 다
네, 그렇죠. 그날 다,
음, 음,
한 거니까요. 원래 이게 그 집의 견적서예요.
음.
샤시가 이백십이만 원, 그리고 뭐 싱크대가 뭐 백삼십만 원, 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아.
그리고 뭐 화장실이 이백오십만 원 들여 시공한다, 뭐 이런 것들이.
근데 이게 인테리어 업자를 불렀을 때 가격이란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gasps>
어. 문틀이 사십만 원부터 그 백이십만 원이 들어갔다.
너무,
세 개가 들어간 거예요.
어,
음, 네.
그러니까 백이십만 원 된 거죠. 자, 신발장 두 배 견적 나오고 장판 쭉 내려가다 보면 얼마?
음,
철거해서 품이라고 표현되어 있죠?
음. 그럼 뭐예요?
한 사람을 품이라고, 품삯이라고 하잖아요.
네, 음,
한 개의 품삯, 두 개의 품삯이 십팔만 원씩 해서 두 명 들어갔잖아요. 사실 우리가 세 명이랬잖아.
네,
그러니까 두 개, 두 명의 품삯, 대표와 두 명의 조공이 이랬으니까 조공의 품삯을 십팔만 원 내셨네요.
음, 음,
그러면 삼십육만 원.
음, 음.
삼십육만 원 우리 둘이 해결했죠?
그렇죠. 인건비,
아,
어,
품이.
인건비인 거죠?
네네,
아, 예,
철거.
인건비죠. 예, 품이라는 게 인건비 얘기하는 거예요.
예, 우리 둘이 해결한 거죠.
어.
여러분들 직접 해도 이 두 개의 품삯을 해결하는 거니까 그렇게
어, 그럼요. 음,
이 조는 뭐고, 그럼 식은 뭐예요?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조, 식.
음.
아, 요거는 이제 다른 품목들인데, 한 조죠.
조, 식, 뭐, 응.
문하고 문틀이 하나의 조.
음, 일 조, 이 조, 어, 삼 조처럼.
아, 음,
어, 걸, 걸레바지는 하나의 식, 그러니까
음, 세트.
음,
전체를 돌리는 부분들이죠. 어,
음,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가지고, 폐기물 처리 비용이 또 따로 들어가잖아요.
음, 음, 음.
삼십오만 원 청구하셨죠? 그러니까 총 철거로 청구되는 비용은 약, 음, 삼십육만 원이 두 품.
만약 했다면, 음, 음,
폐기물 처리 비용이 삼십오만 원.
네, 네.
칠십만 원 중에서.
음.
우린 삼십육만 원 아낀 거예요.
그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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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어. 아, 그렇죠, 그렇죠.
우리의 인건비. 그죠? 인건비.
어. <laughs> 음.
아, 잠깐만. 삼십육만 원 아낀 거예요?
아, 어,
이렇게 열심히 해가지고 삼십육만 원 벌기 진짜 힘듭니다.
넉넉하게 넣었다.
결론은 이렇게 열심히 하셔서 삼십육.
어, 사람, 사람이 장기가
어,
삼십만 원이 어디서 땅을 팔아요?
있으면.
이게 어디서 나옵니까? 이게 뭐 하늘에서 떨어져요?
삼십육.
어,
아, 사실 거기다 또 부가적으로 기분 좋게 얘기하면, 우리가 지금 폐기물 처리 비용이 삼십육만 원이었잖아요.
어, 어.
네네.
거기에 뭐 그 운임비 같은 거 있었잖아요.
음, 음.
네.
그거 정 대표님이 대신 해주시고, 그럼 우리가 이제 정확하게 말하면 사십육만 원 정도 아꼈다.
아, 그러네요. 음,
음.
어, 총 이렇게 해서 아낀 비용 사십육만
어. 사십육만 원.
사십육만 원.
원.
야, 요게 한 공정당 하나씩만 아껴도 열네 개 하면 그것도 백 몇만 원, 이백만 원, 그러니까 다 합치면 이삼백만 원 아낄 수 있는 어,
그래서, 어?
음.
아,
어.
결과적으로 어, 아낄 수 있는 비용이 한 이삼백만 원 정도, 이 셀프 인테리어를 했을 경우에,
아, 셀프 인테리어를 했을 경우.
음.
그렇죠.
반셀프.
음,
반셀프.
음. 본인이 다 하면은 한 사오백만 원 아끼겠지.
음, 음.
다음 영상이 뭘 할 거냐면 타일 시공을 직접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
네.
타일 시공. 그 아까 화장실, 그리고
네. 네.
네네.
혹시 그 부엌? 부엌에도 타일이 붙여지죠?
아, 그렇죠. 아, 오.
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 저희 채널 계속 주목해 주시면 어, 양질의 영상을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남그로의 집이 얼마나 예쁘게 변신되어 가는지 여러분 저희와 함께 계속 지켜봐 주세요. 그때까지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그리고 댓글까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댓글까지 <laughs> 안 만든 거야.